친구들 안녕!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지 않아? 아마 여우집에서 나는 냄새일 거야. 여우가 두루미를 저녁 식사에 초대했거든. 어서 여우집에 가보자. 여우야, 초대해줘서 고마워. 아니야, 나야말로 와줘서 고맙지. 자, 차린 건 없지만 맛있게 먹어. 맛있는 냄새. 여우는 납작한 접시에 수프를 담아 두루미에게 주었어. 여우는 정신없이 음식을 먹었어.
냠냠냠냠.
어라? 근데 두루미는 음식을 먹지 않네? 두루미야,
왜 그래? 입에 안 맞아?
어? 아니, 그게... 사실 두루미는 배가 몹시 고팠어. 하지만 두루미의 긴 부리로는 납작한 접시를 쿡쿡 찌를 뿐 접시에 담긴 음식을 먹을 수 없었어. 두루미, 너 배가 고프지 않나 보다. 어? 여우야, 사실 말이야. 일부러 내가 제일 좋아하는 크림 스프를 만들었는데 어쩔 수 없지. 내가 먹을게.
냠냠냠냠.
그래. 여우 녀석, 나를 골탕 먹이려고 일부러 불렀구나. 여우는 두루미 몫의 음식도 아주 맛있게 먹었어. 두루미는 부들부들 몸을 떨며 화를 참았지. 안녕, 친구들. 여기가 어디이게? 바로 두루미의 집이야. 어제 여우에게 된통당한 두루미가 이번엔 자기 집에 여우를 초대했거든. 어떻게 될지 궁금하지? 빨리 두루미 집에 가보자. 여우야, 우리 집에 와줘서 고마워. 자, 차린 건 없지만 맛있게 먹어. 맛있는 냄새. 두루미는 주둥이가 긴 병을 가져왔어. 여우는 어떻게든 음식을 먹으려 했지만 먹을 수 없었어. 어머, 여우야, 왜 그래? 배가 고프지 않니? 그럼 내가 먹을게. 어? 아니, 그게... 아유, 두루미 녀석, 일부러 그랬구나. 하긴, 저번엔 내가 잘못하긴 했지. 그때 두루미가 음식을 납작한 접시에 담아서 건넸어. 자, 먹어. 난 어디에 누구처럼 음식으로 치사하게 굴지 않아. 두루미야. 다음부턴 그러면 안 돼. 알겠지?
미안해. 그날 여우와 두루미는 서로 화해한 뒤 맛있게 음식을 먹었어. 잘 되었지? 친구들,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